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산업경영공학부 강필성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분석을 위한 프로그래밍 언어의 어, R 구문들에 대해서 이어서 계속 진행을 할 것이고요. 지난 시간에는 R 구문 이제 첫 번째 챕터에서는 데이터의 형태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해당하는 타입들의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것인가, 데이터 처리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번 시간에는 가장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들에서 사용하는 약속들, 구문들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조건문이라는 것을 오늘 설명을 같이 하면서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슬라이드는 공사 하이픈 원 underbar R syntax underbar conditions라는 슬라이드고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용하게 될 스크립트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공사 다시 일 underbar R syntax underbar conditions라는 음, 스크립트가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먼저 준비를 해 주시고요. 같이 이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어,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또는 이제 어떤 알고리즘 flow를 이제 타는데 그 진행하는 데 있어서 조건문과 반복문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컨디션이라고 하는 거는 조건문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루프라고 하는 거는 반복문에 해당하는데 이 반복문에 해당하는 루프는 나중에 다음 시간에 같이 한번 배울 겁니다. 그래서 컨디션과 루프에 대해서는 굉장히 효율적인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필요한데, 조건문, 컨디션에 대한 예시를 한번 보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체 데이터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이제 통계 다 배웠으니까 표준 편차를 계산을 해서 표준 편차가 삼보다 더 큰 값들은 우리가 이거를 지우고 싶다 라고 하면 이건 조건이 먼저 물어봐야 되죠. 이 객체들은 표준 어, 시그마의 세 배보다 더 큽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렇다와 아니다의 결과물에 따라 우리가 필요한 작업들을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또는 나중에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함에 있어서 분산이 영인 변수라는 것은 사실은 모든 객체들 또는 모든 샘플들에 대해서 분산이 없다라는 뜻이니까 아무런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zero variance의 그 변수들을 제거하고 싶다. 또는 어 뭐 어떤 특정한 constant value를 어떤 값 자체를 null 값으로 치환하고 싶다. 이러한 것들이 전부 이 해당하는 조건문의 조건문을 이제 실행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물어보는 거죠. 삼 시그마 이상이니? 라는 조건이 들어가는 것이고요. 변수의 variance가 영이니? 라는 조건이 들어가는 것이고요. constant value를 가지고 있니? 라는 이제 조건들이 들어가는 것이죠. 반면에 아, 루프라는 거는 반복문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작업을 어떤 대상만 바꿔가면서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필요한 게 각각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개별적인 column들의 히스토그램을 그린다든지 또는 동일한 dataset에 대해서 머신러닝 알고리즘들을 여러 개를 학습을 시킨 다음에 그 결과물을 비교해 본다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어, 반복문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조건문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조건문의 가장 기본적인 예시는 ifelse 문입니다. if라는 게 조건이고요. 그 조건을 만족하면 여기서 if 해서 컨디션이 있죠. 컨디션 조건을 만족하면 여기에 있는 첫 번째 statement 일이 실행이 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statement 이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컨디션 자체는 굉장히 단순한 logical, 그러니까 그 논리 연산자일 수도 있고요. 그 자체가 굉장히 복잡한 함수로 어, 저장이 될 수도, 그 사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순서도 보면 결과물이 이제 처음 시작이 돼서 조건, 컨디션을 물어보고요. 거기에 대해서 컨디션을 물어보고요. 그게 true이면 해당하는 내용들을 실행이 되고 false일 경우에는 반대 방향으로 가서 false일 때 어떤 결과물들을 실행을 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그 종료가 되는 이런 조건이 이런 상황이 바로 조건문을 실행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컨디션의 예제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보면 r이라는 소문자열에 일이라는 숫자를 집어넣었어요. 스크립트를 가지고 같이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조건문은 if 다음에 반드시 대괄호도 아니고 중괄호도 아니고 소괄호가 나와야 돼요. 그리고 r equal 표시 두 개 하고 사라고 되어 있죠. 요 r equal 표시 사가 의문문입니다. 물어보는 거예요. r이 사와 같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참고 삼아 처음이니까 여러분들 프로그래밍 초심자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어떤 이제 모든 프로그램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객체가 만약에 a가 사보다 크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면 이거는 사실은 a가 사보다 큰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a에다가 사이면은 이거는 a는 사, a에 사라는 값을 할당하라는 뜻입니다. 반면에 a는 는 해서 equal 표시가 두 개 들어가고 사가 나오면은 a는 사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실제로 사면 true가 반환이 될 것이고요. 또는 사가 아니면 false가 반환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등호 두 개는 비교 연산자라고 표현을 하죠. 같은지 아닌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R이 사, 사와 같은지를 물어봤어요. 근데 우리는 두 번째 라인, 자, 다시 한번 실행은 Control 플러스 Enter, 윈도우 머신은 Command 플러스 Enter입니다. R에다가 일을 집어넣는데 R이 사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사가 아니겠죠. 그러면 요 첫 번째 statement는 조건문, 괄호, 소괄호 안에 있는 부분들이 참일 때, true일 때 실행이 되는 파트입니다. 그러면 R은 사일 때만 the value of R is four라고 프린트를 할 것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the value of R is not four라고 프린트를 할 거예요. else 이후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실행이 될 겁니다. R은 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 실행을 해보면 당연히 the value of R is not four라고 표현이 되겠죠. 실제로 사일 때는 뭐가 프린트가 되는지를 한번 봅시다. 아홉 번째 라인을 보면 R에다가 숫자 사를 집어넣었어요. 열 번째 라인을 보면 if에서 R이 사랑 같으냐 다시 한번 물어봤죠. 그런 다음에 같으면 the value of R is four라고 프린트가 되는 것이고요. 같지 않으면 the value of R is not four라고 프린트가 되겠죠. R에다가 사를 집어넣었기 때문에 아홉 번째 라인을 실행을 한 다음에 열 번째 라인 실행을 하게 되면 앞선 예시와는 다르게 the value is four라는 실제로 if 다음에 해당하는 statement가 실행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요 if-else 문을 쓸 때 어떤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가 가지고 있는 그 언어만의 규칙을 반드시 우리가 어, 지켜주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보면 if-else 문을 쓸 때 if 쓰고 첫 번째 statement 쓰고 괄호를 닫았죠. 괄호 닫은 바로 뒤에 else가 나와야 돼요. 열두 번째 라인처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스물한 번째 라인을 보면 괄호를 닫고 한 칸 내리고 else가 나왔죠. 여기 벌써 보면 여기에 빨간색으로 뭔가 unexpected token 해가지고 뭔가 문제가 될 거라는 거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열일곱 번째 라인을 실행을 하고 열여덟 번째 라인을 실행을 해보면 아, 여기다가는 만약에 일을 집어넣게요. 지금은 사가 아니라 일을 집어넣고 열여덟 번째, 스물한 번째 라인을 실행을 하면 예기치 않은 중괄호가 나타났다고 하면서 에러가 나죠. 다시 말하면 이 else는 반드시 이 위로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statement 안에서는 어떤 특정한 결과물들이 계산이 될 수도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보는 것처럼 R에다가 삼을 우선 넣었어요. 해석을 해봅시다. 그 다음에 이십칠 번째 라인에서 물어보는 거는 R이 오보다 작니? 라고 물어봤어요. R은 오보다 작죠. 그렇기 때문에 sta-, 첫 번째 statement가 실행이 될 건데 the value of squared r is 해놓고 여기서 보면 r의 제곱을 계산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r이 오보다 작으면 실제로 r 제곱을 계산을 해서 반환을 해줄 것이고요. 만약에 r이 오보다 작은 게 false이면, 다시 말하면 r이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 요거를 프린트를 하는 겁니다. R의 에스큐알티라는 거는 squared root, 그러니까 루트 제곱근 구하는 것이거든요. R의 제곱근을 구해서 프린트를 해줘요. 근데 아까와는 다르게 print라는 명령어 대신에 cat이라는 명령어가 사용이 됐죠. cat이라는 명령어는 두 개 이상의 인자를 연속적으로 받아서 프린트를 해줄 수 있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위에 있는 print 함수는 하나의 인자만 받아서 프린트를 할 수 있는데 cat이라는 함수는 여러 개의 인자들을 반복적으로 받아, 아, 반복적이 아니라 여러 개의 인자들을 받아서 프린트를 해줄 수 있음을 의미를 하죠. 여기서 보면 the value of squared r is까지가 첫 번째 인자고요. r square라는 계산값이 두 번째 인자인데 이 두 개를 받아서 프린트를 해줘요. 무슨 얘기냐? r 값 바꿔가면서 볼게요. r이 삼일 경우에는 이 if else 문을 실행을 시켜보면 r은 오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statement인 제곱을 한 게 실행이 됐습니다. 바꿔볼게요. r을 이번엔 백이라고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이십칠 번째 라인을 실행을 하면 the value of squared root of r is ten 해가지고 백은 오보다 훨 큰 값이기 때문에 if문을 if 안에 조건문을 만족하지 못해서 첫 번째 statement가 아닌 else 이후에 두 번째 statement가 실행이 된 겁니다. 음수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마이너스 일은 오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the value of squared r is 해서 일의 제곱이 되겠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statement 안에서 실질적으로 계산이 가능해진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또, 또 다른 하나의 그 조건문에서의 그 중요한 재미있는 사항은 뭐냐면 라인 기준으로 삼십삼 번째를 보면요. 어, 함수의 결과물 자체가 Condition이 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삼십사 번째 라인에 카본이라는 벡터를 우리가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카본 벡터는 십, 십이, 십오, 십구, 이십 다섯 개의 숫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다섯 개의 숫자의 평균을 내보면 십오 점 이가 되고요.
중간값을 계산해 보면 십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은 평균값이 중간값보다 더 큰 상황입니다. 삼십팔 번째 라인을 볼게요. 삼십팔 번째 라인에 if 안쪽에 해당하는 이 함수값은 뭐냐면, 뭘 물어보는 거냐면 카본이라는 벡터의 평균값이 카본이라는 벡터의 중간값보다 큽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십오 점 이는 평균값이 중간값인 십오보다 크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실행이 돼야 되느냐? 첫 번째 파트가 실행이 되어야 됩니다. if 안에 해당하는 파트가 실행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실행을 해보면 당연히 mean이 median보다 크다라는 예, if 안에 condition이 true일 때에 해당하는 결과물이 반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조건문을 조금 더 굉장히 짧게 단순하게 표시를 하자면 사십사 번째부터 사십육 번째 라인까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보여드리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아, 나 나름 좀 잘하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기 전까지는 조금 길어도 뒤에서 보여주시는 원래의 방식대로 사용을 하세요. 그냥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오 번째 라인은 x에다가 일의 값을 집어넣어 넣어줬어요. 사십육 번째 라인이 하고 싶은 게 뭐냐면 x가 영보다 크면 print non-negative number라고 표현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negative number를 프린트를 해라. 근데 중괄호가 없어졌죠. 왜냐면 이거는 하나의 라인에 모든 걸 ifelse 문을 다 쓸 수 있으면 이렇게 써도 되긴 해요. 실행해 볼게요. 사십육 번째 라인은 x는 일이니까 영보다 크니까 non-negative number죠. 만약에 x에다 마이너스 오를 넣어 볼게요. 실행을 해보면 x라는 x는 마이너스 오가 들어갔을 때는 x는 영보다 크다를 만족하지 않으니까 negative number가 돼서 else 뒤, 뒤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프린트가 됩니다. 자, 이거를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는 거를 권장하느냐, 아직까지는 귀찮더라도 정석대로 하세요. 이런 식으로 프린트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괄호 닫고 else 하고 괄호 열고 프린트 닫고 이런 방식으로 실행을 하는 원래 오리지널 형태로 어, 실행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권장을 합니다. 실행해 보면 실제로 결과물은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보여줬던 한 줄짜리의 그림을 다시 한번 보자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한 줄짜리의 결과물이 실질적으로 그 우리 코드에서 변형한 거에서 보면 사십육 번째부터 오십 번째까지 다섯 줄로 변형이 돼요. 어, 여러분들에게 처음 프로그래밍을 시작하는 학생들에게는 지금과 같은 형태를 더 권장한다는 뜻입니다. 나중이 되면 이제 본인이 충분히 고수가 됐다고 생각을 하면 그때는 이렇게 써도 돼요.
조금 길더라도 돌아가던 것처럼 보여도 원래 형태대로 하는 게 지금은 더 연습 관점에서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exampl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변수를 초기화를 하는데 그 초기화에 조건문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x라는 변수에다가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집어넣어 놓고 y라는 변수를 따로 생성을 또 할 건데 x가 갖는 값에 따라서 y의 값이 종속적인 어떤 관계를 찾, 그 만들기 위해서 x 값이 영보다 크면 y에다가는 일을 집어넣고 x 값이 영보다 크지 않으면 y에다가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상황으로 만들어 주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십구 번째 라인에다가 오십 번째 라인 실행을 하게 되면 x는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값은 영보다 작으니까 y 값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실제로 한번 바꿔볼게요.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삼은 영보다 크니까 y 값에 일이 들어가겠죠. 이런 방식으로 경우의 수를 따져줄 수가 있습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지요? 조금 더 이제 어, 다른 방법론들에 대해서 같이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else ladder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if else가 조건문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경우의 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 상황에서 그거를 하나하나 다 따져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여기 슬라이드로 한번 보자면 이 컨디션 여기서 보면 if 컨디션이 왔을 때 이게 true가 한 번만 경, 되는 경우에 이제 그 if statement 해당하는 statement를 계산하는데 if 컨디션이 false였는데 거기에 질문이 떠들어갈 수 있어요. 그게 else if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질문을 던졌을 때 거기에 대해서 true면 해당하는 statement 실행하게 되겠고요. 거기에 대해서도 false이면 또 다른 질문을 또 던질 수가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마치 사다리가 올라가듯이 또는 계단이 올라가듯이 계속적으로 if문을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if문을 많이 사용해서 코딩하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소위 말하는 나중에 뭐 개발 이런 거 할 때 hard coding이라 불리는 것들이 if else 문 엄청나게 많이 짜가지고 하는 건데 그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훨씬 더 짧, 그 해당하는 그 여러 가지 if else case 문을 다 아우를 수 있는 짧고 효율적인 코드를 짜는 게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해야 되는 일입니다. 우선은 이게 가능하다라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스크립트로 다시 돌아가 보면 오십사 번째 라인을 보세요. x에다가는 영의 값을 집어넣었어요.
오십오 번째 첫 번째 if문에서 물어보는 거는 x가 영보다 작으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게 참이면, true이면 영보다 작으니까 print negative number, 음수라는 걸 프린트를 해줘요. 그런 다음에 else if 해가지고 이번에는 x가 영보다 큰지를 물어봅니다. 영보다 작은 거에서는 false였는데 영보다 큰 거에서도 큰 거에서는 true가 되면 얘는 positive number, 양수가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else가 있어요. else가 있다는 얘기는 사실은 무슨 얘기냐면 이 else는 영보다 작냐라는 질문에도 아니오고요. 영보다 크냐라는 질문에도 아니오예요. 그러면 남는 게 뭐밖에 없습니까? 영밖에 없지요. 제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십사 번째 라인을 실행하고 오십오 번째 라인까지, 오십육 번째 라인까지를 실행을 하게 되면 우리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는 것처럼 x가 영을 집어넣으면 제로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 else 뒤에 앞뒤로 괄호가 좀 빠져 있었습니다. 이 부분 좀 오타니까 수정해 주시고요. 만약에 십을 넣으면 positive number가 되겠죠. 왜냐하면 첫 번째 조건에서 걸리게 될 겁니다. true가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칠을 넣으면 얘는 negative number인데 어디에서 걸리느냐? 첫 번째 조건에서 바로 걸리게 되겠죠. 아, 아까 정정하겠습니다. positive number는 첫 번째 조건에서는 false이지만 두 번째 조건에서 true이기 때문에 positive number가 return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if else 문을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ladder를 만들 수가 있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한번 생각을 좀 해볼게요. 질문은 뭐냐면요. 이제 여기 보는 것처럼 아, 어떤 책방이 있습니다. 책, 그 서점에서 서점의 책을 계산하는 계산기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카테고리가 세 개가 있는데 이 세 개의 어, 책방이 아니라 여기서는 하나의 어떤 그 편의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책이나 magazine이나 newspaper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브이에이티라 그러죠. 부가세가 어, 주어진 가격에 팔 퍼센트가 붙는데 우리나라는 가격표에 부가세가 따로 표시가 안 되어 있, 아니, 그러니까 부가세가 통합돼서 어떤 물건이 천 원이다 그러면 우리가 천 원만 내면 돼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부가세가 십 퍼센트다 그러면 가격표에 일 달러라고 찍혀 있으면 일 점 일 달러를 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브이에이티예요. 그러면 vegetable이나 meat나 beverage 같은 것들은 부가세가 십 퍼센트고요. 티셔츠나 진이나 패션 아이템들은 부가세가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어떤 카테고리에 어떤 금액이 들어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total price, 총 가격이 얼마인지를 ifelse 문, ifelse ladder를 통해 가지고 만들어 보면 카테고리가 A, B, C 있기 때문에 ifelse 문을 세 개를 만들 수가 있겠죠. 한번 같이 해보면 우선 카테고리하고 price는 우리가 나중에 여러 가지 값을 넣을 겁니다. if 한 다음에 카테고리는 A, 여기서 이렇게 하지 않도록, 실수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물어보는 비교 연산자는 등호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 그런 다음에 cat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a VAT rate of eight percent is applied. 왜냐하면 카테고리가 A일 때는 브이에이티가 팔 퍼센트였죠. Total price는 얼마냐? 컴마 해놓고 price 곱하기 일 점 공팔. 왜냐하면 팔 퍼센트의 브이에이티를 적용을 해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cat 함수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에 있는 컴마가 있는 것처럼 컴마 컴마로 여러 개의 argument를 그대로 쭉 이어서 어, 프린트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else if 한 다음에 카테고리가 B일 때, A가 아니라 B일 때는 VAT 비율이 십 퍼센트니까 실제 total price는 price에다가 일 점 일공을 곱해야 되겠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 케이스면은 카테고리가 A, B, C 세 가지밖에 없으니까 a VAT rate of twenty is applied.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의 어, 브이에이티가 apply 저기 적용이 됐고 total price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이공에다가 그러니까 전체 가격에다가 일 점 일을 곱한 게 될 것입니다. 육십사 번째 라인 한번 살펴볼게요. 카테고리에다가 A를 넣고 가격에다가 한 십 달러를 넣고 if else 문을 실행을 해보면 카테고리가 A, A니까 팔 퍼센트의 브이에이티가 붙어서 십 점 팔 달러가 나오는 게 맞고 지금 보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 카테고리를 B로 해놓고요. 가격을 오십 달러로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십 퍼센트의 브이에이티가 붙으니까 가격이 오십오 달러가 됩니다. 카테고리를 C로 해놓고요. 가격을 백 달러로 한번 바꿔볼까요? 육십사 번째, 육십오 번째, 육십육 번째 실행을 하면 백 달러의 이 금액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의 브이에이티가 붙어서 백이십 달러가 됩니다. 자, 한 가지 지금은 어, 정답을 알려주거나 또는 어떻게 하는지 확인을 하지 않고 이슈만 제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ifelse 문은 완벽하게 어, ifelse 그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현하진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만약에 내가 카테고리를 D라고 해놓고요. 가격을 오십으로 바꿔볼게요. 이 상황에서 실행을 시키면 VAT rate 이십 퍼센트가 적용이 돼서 total price가 육십인데 카테고리가 지금 앞에 표에 있는 이 슬라이드에 있는 것처럼 카테고리가 A, B, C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D라는 카테고리가 뜬금없이 들어왔는데 계산이 되었죠. 자, 그렇다면 예를 들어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건 정답을 지금 여러분들이 찾지 않아도 돼요. 이슈 문제 제기만 머릿속에 기억해 두세요.
강의 슬라이드 기준으로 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스크립트는 현재 보이는 이 표를 정확하게 반영하는 스크립트는 아닙니다. 카테고리가 A, B, C가 아닌 카테고리가 나왔을 때는 뭔가 또 다른 에러 메시지 또는 적용 가능한 카테고리가 아닙니다라는 안내까지 나와야 돼요. 이거 혹시 어떻게 해볼 수 있을지 여러분들 각자 해보세요. 과제 아닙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사람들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if else라는 이 statement 중에서 이게 붙어 있는 게 있거든요. 이게 vectorized condition이라는 게 뭐냐면 if else를 그대로 붙여놓고 컨디션을 쓰고 state 원, statement 원과 statement 투를 따로따로 이제 연결해서 써주잖아요. 그러면 컨디션을 만족했을 때는 첫 번째 statement가 실행이 되고 컨디션을 만족하지 않았을 때는 두 번째 statement가 실행이 되는데 그 결과물이 벡터로 저장이 돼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칠십사 번째 라인을 같이 한번 실행을 해, 아, 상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는 것처럼 x는 일부터 십까지 열 개의 숫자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x가 들어가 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다음에 y는 뭐냐면 ifelse 해가지고 퍼센트 퍼센트 두 가지는 나머지입니다. 그러니까 x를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이게 뭐의 정의냐면 홀수 짝수의 정의잖아요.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even number, 홀 짝수가 되는 것이고요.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 아니면, 다시 말하면 나머지가 일이면 odd number, 홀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행을 한 다음에 y 값을 보면 개별적인 x들에 대해서 if else가 다 적용이 돼서 일은 나머지가 영이 아니니까 odd가 됐고요. 이는 나머지가 영이니까 even이 됐어요. 삼도 삼은 나머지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odd가 되고 이런 식으로 열 개의 항목을 가진 벡터가 반환이 됐다. 이게 if else condition이고요. 이 부분은 나중에 이제 빠르게 어떤 조건에 대해서 걸맞는 것들만을 뽑아와 가지고 true, false로 뽑아와서 필요한 내용들 정리할 때 유용하게 쓰이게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보여주는 몇 가지 여러 가지 구문들에 대해서 혹시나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거 알아서 언제 써먹지라고 고민하시는 분 있으면 뒤에서 한 번씩은 다 쓸 거예요. 데이터 분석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들 하면서 우선은 해당하는 구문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원리에 원리를 이해하는데 좀 더 집중하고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조건문에 대한 설명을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